안녕 여러분, 유라입니다. 오늘 유라가 픽한 아이템 바로바로 짠짜잔! 산리오 엔젤문 피규어입니다. 이렇게 랜덤 피규어고요. 종류가 총 여덟 가지가 있어요. 턱시도쌤, 시나모롤, 포챠코, 한교동, 헬로키티, 마이멜로디, 쿠로미, 폼폼푸린 이렇게 있는데요. 사실 이 캐릭터들 중에서 유라의 최애는 따로 있기 때문에 일단 많이 준비를 안 했어요. 왜냐면 유라가 운이 좀 좋으니까 여기서 딱 뽑고 싶은 네 가지! 두둥, 헬로키티, 쿠로미, 시나모롤, 포챠코. 아니야. 아, 뭔가 원래 한교동한테 관심이 없었거든요? 이게 왜 이렇게 귀엽니? 뭔가 이 색깔이 굉장히 잘 어울리거든요? 한교동은 뭐 나오면 좋고, 하지만 유라가 말한 네 가지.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포차코입니다. 포차코를 꼭 뽑고 말겠어. 뽑아보겠습니다. 짠! 첫 번째, 여기 이렇게 절취선 뜯기 쉽게 되어 있고요. 예! 오, 비닐에 싸져 있어. 와, 너무 이뻐. 안에는 이렇게 똑같이. 오, 엄청 크다. 판이랑 엔젤문이어서 이렇게 달이 들어있거든요. 과연 포차코가 들어있을 것인가? 아, 네 개 샀는데 중복 나오면 진짜 울 거야. 라라라라라라라라. 오, 뭐 묵직해. 오! 한교동! 한교동 진짜 귀엽다. 아니, 유라가 한 번도 이 한교동을 보면서 귀엽다고 생각한 적이 없는데 이제 이 한교동이 귀여워 보이는 건가? 어떡해. 일단 이 랜덤 피규어 가격대가 조금 있다 보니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데요. 그러니까 큼직큼직하죠? 그리고 이 달 모양이 진짜 예뻐요. 이게 약간 아크릴로 만들어진 건지 엄청 묵, 묵직하거든요? 그래서 얘를 이렇게 헉, 이거 봐, 한교동 이 색깔 봐. 이 색깔이 이 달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데 여기에는 이 작은 별을 받고 있고 헉, 분홍색 요술봉을 들고 있어요. 한교동은 물고기죠, 여러분? 이렇게 아가미도 있고 지느러미도 있는 거 보니까 물고기처럼 생긴 게 정말 귀엽습니다. 이 뒤통수 어쩔 거야. 뒤통수가 톡 튀어나와 있어. 그리고 뒤에 이렇게 엔젤, 엔젤이 엔젤문이어서 이렇게 날개가 달려 있습니다. 뒤에도 딱 꽂아주면 샤라랑! 와, 너무 이쁘다, 이거 이번 피규어. 뿅뿅! 진짜 이쁘죠? 한교동 아주 마음에 들었어. 벌써 세 개밖에 안 남았어. 이번엔 어느 것을 고를까요? 가운데 있는 걸로 가겠습니다. 포챠코. 포차코가 나왔으면 좋겠거든요. 딴따단. 슉.
포챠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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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챠코. 한교동 부탁해. 갑니다. 포챠코야, 나와!
이럴 수가!
포챠코! 아, 턱시도 쌤이 나왔네요. 굳이 여덟 가지 중에 유라의 순위권에 없는 턱시도 쌤이 나왔습니다. 하지만 귀엽네요, 그래도. 몸통이 엄청 두껍고 큰데 이 한교동은 이 머리와 얼굴의 구분이 있잖아요. 바, 반어인이라 그런가? 근데 우리 귀여운 <laughs> 턱시도 쌤은 몸통이 얼굴인 것 같아요. <laughs> 둥그래. 펭귄, 귀여운 펭귄이죠? 이 앙증맞은 발도 너무 귀엽고 지금 이거 뭐 원피스인가? 원피스 같은 옷을 입고 있어요. 모자도 예쁘게 했고 뒤에 이 꼬랑지 봐. 꼬리가 너무 귀여운데? 짜잔! 아, 너무 예쁘다. 요술봉 색깔도 달라요. 얘는 보라색. 너무 귀여워, 너무 귀여워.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이 색깔이 아주 다채롭고 예쁩니다. 아, 근데 이렇게 또 파란색 계열 애들 나오면은 나중에 매칭, 매치할 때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밸런스를 위해 헬로키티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빨간색 헬로키티가. 이번엔 그래, 헬로키티. 하나, 둘, 셋! 오! 대박! 포챠코! 포챠코, 포챠코! 아, 유라가 어, 포챠코 나올 것 같은데? 했으면은 좋았을 텐데. 하필 또 헬로키티 나왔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. 아, 포챠코. 근데 포챠코 제일 뽑고 싶었거든요. 유라의 요즘 최애가 포차코여가지고. 어, 너무 귀여워. 강아지. 멍멍미. 포차코는 이 흩날리는 귀가 진짜 매력 포인트고, 그리고 이, 이 바둑알 세 개 보세요. 우리 친구들은 다 부리가 있거나 뭐 입도 되게 특이하게 생겼는데 포차코는 그냥 검정색 바둑알 세 개가 있어요. 여기에도 이 발바닥에도 꼬리도 너무 귀여워. 아, 포챠코! 아, 그래도 마음에 든다. 지금 그래도 뭐 유라가 원하는 대로 다 나오진 않았지만 일단 포차코가 나온 것만으로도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. 마지막! 아, 마지막은 제발 헬로키티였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빨간 색깔 색감이 좀 있어줘야 딱 진열했을 때 이 밸런스가 맞기 때문에요. 자, 간다. 헬로키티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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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헬로키티! 헬로키티는 안 나왔지만 그래도 유라가 처음에 나왔으면 좋겠다고 한 쿠로미가 나왔습니다. 빨간색은 아니지만 그래도 보라 색깔. 엄청 예쁜 색깔이잖아요. 오, 예쁘다. 우리 쿠로미는 여기는 어, 어, 한교동 빼고 이 친구들, 이 두 친구들에 비해서는 굉장히 사람처럼 생겼어요. 얼굴이 이렇게 모자도 쓰고 뭔가 되게 뭐 속눈썹도 있고 디테일이 많잖아요. 사람 같습니다. 어, 예뻐. 얘는 보라색 판이네. 어, 이 옷이 너무 예쁘다, 쿠로미는. 이 겨울에 입을 것 같은 뽀송뽀송 폭신폭신해 보이는 원피스를 입었고, 이거, 이거, 이거 쿠로미 마스코트지만 목도리 같아요, 지금. 목도리 한 것 같아요. 너무 예쁘다, 진짜. 오, 자, 이렇게 해서 유라가 산리오 엔젤문 랜덤 피규어 네 가지를 한번 뽑아봤는데요. 일단 다 원하는 건 안 나왔지만 그래도 최애 포챠코, 쿠로미와 어, 나름 굉장히 귀여웠던 한교동? 그리고 뭐 여기 중에선 제일 조금 제일 덜 마음에 들지만 나름 사랑스러운 턱시도 샘까지 다행히 중복 없이 뽑았습니다. 다음에도 이 엔젤문 산리오 랜덤 피규어를 또 보게 되면은 나머지 네 가지도 꼭 모아주도록 할게요. 그럼 유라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아이템 픽해서 가져올게요. 친구들 안녕!